오늘은 유니스왑 코인에 대해 설명해줄게. 유니스왑은 탈중앙화된 거래소 플랫폼이야. 여기서 탈중앙화가 뭐냐면 중앙에 있는 회사나 기관 없이도 사람들이 암호화폐를 직접 거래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야. 유니스왑 코인은 이 플랫폼의 토큰이야. 네가 만약 이더리움이랑 다른 암호화폐를 바꾸고 싶다고 생각해봐. 기존의 거래소는 돈이 많이 들고 절차가 복잡했어. 근데 유니스왑은 smart contract를 자동으로 거래를 처리해줘. 그래서 수수료도 적고 더 빠르게 거래할 수 있지. 여기서 중요한 게 유동성 풀이라는 개념이야. 유니스왑은 사람들이 자신의 암호화폐를 풀에 넣으면 다른 사람들이 그 풀을 이용해서 거래할 수 있게 해줘. 그렇게 풀을 제공한 사람들은 거래 수수료 일부를 보상으로 받아. 그래서 사람들이 더 많은 유동성을 제공하고 플랫폼은 더 원활하게 돌아가게 되는 거지. 개인적으로 유니스왑은 암호화폐 거래의 미래라고 생각해. 중앙화된 거래소에서 벗어나서 거래가 더 투명해지고 사용자들이 더 많은 제어권을 갖게 되니까 말이야. 앞으로 계속 성장할 이 코인을 언제 사야 할지 궁금한 코린이들은 설명 링크를 눌러서 무료방에 들어와서 궁금한 코인을 남겨줘. 유튜브 이벤트로 체험금도 충전해주고 있으니까 리스크 없이 무료로 체험해봐.